숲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책임감 있는 산림관리를 위한 해답, 한국산림인증과 PEFC가 있습니다. 책임감 있게 산림을 관리하는 산림경영자로부터 많은 환경적, 사회적, 경제적 혜택을 누려보세요. 산림인증의 핵심 가치는 숲을 지속가능하게 관리하고 이용하는 것입니다. 한국산림인증과 PEFC는 글로벌 리딩 산림인증 시스템입니다. 가장 높은 수준의 산림관리 표준을 지켜가면서 숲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글로벌 연합입니다. 지속가능한 숲을 조성하고 관리하기 위한 표준을 만들고 실행함으로써 숲을 아름답게 가꾸고 산주와 지역사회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또한 기업에게 책임있는 원자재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 다음 세대를 위해 지속가능한 숲에서 나온 원자재임을 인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소비자는 한국산림인증 또는 PEFC 라벨을 통해 산림인증 제품임을 쉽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숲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고 싶으세요? 그럼 한국산림인증 또는 PEFC 라벨이 붙은 제품을 구입하세요. 선택하세요. PEFC.